꼭 기억되어야 하나요? 그 영화를 봤던 감정을 기억하는 것이지 저를 <laughs> 기억할 필요는 없잖아요. 저는 무슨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었습니다. 그 무슨 이야기, 그게 중요해요.
감독님의 다음 작품은 저희가 어떤 걸로 어떻게 만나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동네방네 김은경입니다. 동네방네는 우리 동네 사람들을 찾아가 우리 동네 이야기를 들어보는 말 그대로 우리 동네 프로그램인데요. 자, 지금 멜번에는 택시 운전사가, 명당이, 공조가, 범죄와의 전쟁이, 자산어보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바로 멜번 분관에서 주최하고 있는 한국영화제가 열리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왕의 남자, 바로 이번 영화제의 개막작이죠. 왕의 남자의 이준익 감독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감독님, 멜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이천십육 년에 시드니의 한국영화제에 오시고 사실 호주는 두 번째 방문, 그러나 멜번은 첫 번째 방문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맞습니까?
네, 에, 팔 년 전에 영화 사도를 시드니에서 상영하는 어, 영화제가 있어서 어, 그때 오고 이번에 멜번에는 처음입니다.
네, 느낌이 어떠세요?
어, 시드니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많이 다르죠? 같은 나라인데도.
네, 여기는 뭔가 좀 문화적인 어, 느낌도 있고 또 사람들도 어, 표정도 좀 다른 것 같고 어, 좀 멜번만의 어떤 특색이 좀 느껴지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 한국영화제 개막식을 아주 성공적으로 마쳤는데요. 개막작 왕의 남자에 대해서 반응도 아주 좋았습니다.
아,
감독과의 대화에서 그런 말씀이 참 인상 깊었는데요. 이것이 오백 년 전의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십 년이라는 것이 무슨 큰 의미가 있겠느냐라고 <laughs> 말씀을 하셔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감독님.
왜요? 왜요?
이게 이십 년이 됐다고 제가 생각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어, 어,
왕의 남자와 자산어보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 작품을 대할 때 이런 마음으로 좀 대해줬으면 좋겠다. 당부가 있으실까요?
뭐 왕의 남자는 어, 이십 년 전에 에, 만든 영화지만 어, 그 이야기가 오백 년 전 이야기니까 사실 별 큰 차이는 없다. 어, 아무래도 그 한국 사극 중에서는 어, 상업적으로 성공한 음, 영화이기도 하지만 그 조선시대를 그리는 데 있어가지고 어, 광대를 주인공으로 어, 또 최고 권력인 왕과 그 궁궐의 이야기를 어, 만들어내는 것이 뭔가 그 어, 현대 대한민국의 그 어, 역사극을 소재로 할 때 상당히 조선의 오래된 어떤 그 놀이 문화나 어떤 신분에 대한 갈등, 또 개개인이 느끼는 어떤 욕망과 또 사랑과 그, 그, 그 시련들을 쭉 그려내는 그, 어, 영화가 이십 년이 지났어도 어, 크게 그 낡아 보이지 않는다? 어, 아, 이게 왕의 남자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저도 어저께 다시 한번 그런 걸 느꼈는데요.
어, 보셨어요? 끝까지?
말하자면, 네, 봤습니다.
아, 네. 음.
이십 년이 지나도 여전히 새로운 메시지를 주는구나. 그래서 참 새삼 좋았습니다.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요. 그런 맥락에서 여쭙겠는데, 뭐, 라디오스타, 사도, 동주, 박열, 변산, 뭐, 자산어보. 어, 감독님 작품을 의외로 많이 봤구나. 저 개인적으로는 새삼 놀라면서 그 작품 속에서 저는 뭘 느꼈냐면요. 제가 맞지 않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아는 인물, 그런데 또 잘 모르는 인물, 그냥 모르는 것 같은데 또 모른다고는 할 수 없는 인물들을 다루신단 말이죠. 맞습니까?
보통 우리가 어, 역사 속에서 인물을 기억하는 음, 것은 뭐 영웅이거나 뭐 왕이거나 큰 업적을 남긴 사람들을 기억하고 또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어, 그 유명하고 그 영웅적인 사람 주변에서 이름 없이 그 일을 같이 겪어낸 사람들이 아마 더 많을 거죠. 그래서 어, 비록 그 시대에 자신의 이름을 남기진 않았지만 어, 그들이 그 시대를 겪으면서 살았던 그들의 가치관, 또 그들과 어우러져서 우리가 어떻게 에, 이런 그 세상을 같이 갖고 왔는가 하는 그런 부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자산어보든 뭐 동주에서의 몽규든 또 박열이든 뭐 또 조선시대 광대, 이름 없는 광대이든 그들의 삶이 아마 지금의 우리네 삶 안에 다 디엔에이로 남아있을 것이다. 어, 안에 이렇게 가두어져 있는 우리네에 숨어있는 모습을 영화로 이렇게 다시 발현해낼 때, 아, 맞아. 우리는 어, 이런 세상을 살았고, 우리는 어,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고 있고, 어, 내 안에도 어, 저런 사람의 모습이 있어 하면서 어떤 동질감과 또 영화에서 보여주고 있는 각자의 어떤 그 개인의 가치관들을 영화로 같이 나누는 거죠. 예, 그런, 그런 영화를 계속 찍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한국 영화가 그 세계 속에서 정말 어떤 존재감으로 커가는지는 오히려 한국에 계신 영화 팬들보다 해외에 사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그걸 피부로 정말 느낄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조금 주춤해졌다고 할까요? 너무 커다란 인기를 끌다가 그리고 화제가 되었다가 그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본래 영화 문화, 영화 산업이라는 것이 어떤 그 지난 백 년 동안 여러 나라에서 어, 아주 문화적으로 큰 어, 어떤 그 성과를 내왔죠. 근데 이제 한국 영화 같은 경우는 최근에 한, 한 이십 년 정도 어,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내기 시작했어요. 그것이 한국 내에서의 그 영화의 어떤 그 뜨거운 열기가 이제는 한국을 넘어서 어, 글로벌하게 어, 힘을 발휘하고 있죠. 특히 그 외국에 계신 동포분들이 느끼는 한국 영화의 위상에 대해서는 오, 야, 한국 영화가 이렇게? 어, 한국이 이렇게? 그런 어떤 자긍심도 갖게 한 역할을 뭐 그동안 잘 해냈습니다. 뭐 최근에는 뭐 오징어 게임을 비롯하여 오티티에서도 뭐 아주 글로벌한 그 어떤 성과를 올리고 어, 그거에 대한 자긍심도 같이 느끼게 되고, 팬데믹 이후에 예, 한국뿐이 아니라 전, 뭐 전 지구적으로 <laughs> 어, 영화 산업에 많이 좀 침체기를 겪고 있는 중인데, 어, 한 이, 삼 년이 지나서 최근에는 그래도 많이 회복세에 있긴 해요.
네.
근데 어, 아직까지는 그 팬데믹 동안에 그 뭔가 단절됐던 그 극장 관람 문화가 아, 완전히 되살아나진 않았지만 어, 서서히 회복되고 있고, 어, 그렇다면 관객이 기다리고 있다면 어, 영화는 또 음, 새로운 힘을 갖고 어, 계속 이어갈 것이다. 한국 영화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정말 그 COVID 팬데믹이라는 것이 많은 것을 바꿔놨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습관이 생긴다는 것이 뭐 꼭 회사를 가야 됐던 사람들이 아, 집에서 일을 해도 되네?
네. 음. 음.
라고 바뀌기 시작했고, 영화도 마찬가지로 꼭 영화관에 가야 되나?
음.
근데 또 영화관을 다시 와보면 생각이 또 달라져요.
음. 음.
그래, 이 영화는 영화관에서 봐야지. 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그래서 어쩌면 어, 그것이 이 한국 영화제를 해외에서 여는 또 중요성 중에 하나일 수도 있는데요. 그 멜번에서 처음, 자체적으로는 처음 갖는 그 영화제에 초청 감독으로 오셨는데, 그 영- 해외에서 한국 영화제의 중요성을 어떻게 보시나요?
한국 영화가 그 세계 유수의 영화제에서 아, 괄목할 만한 어, 어떤 어, 성취를 했죠. 뭐 네. 대표적으로 기생충이 그렇고. 어, 하지만 이것이 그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지속 가능해지려면 어, 해외에 있는 많은 어, 기관들, 어, 때론 여기는 이제 에, 멜버른 영사관에서 아주 주도적으로 한국 영화제를 개최해서 제가 또 여기 와서 이런 인터뷰도 하고 있고, 이런 활동들이 그, 그 나라 나라 지역 사회에 에, 다양한 문화를 확산시키는 그런 어, 뭐 행사들이 에, 되겠죠. 어, 어제도 이제 이 리셉션장에서 이 멜버른의 아주 그 또 주요한 인물들, 현지인들 다 만나 뵙고, 어, 한국 영화에 대한 어떤 어, 꼭 뭐 해외에서 큰 상을 받은 영화뿐이 아니고 어, 국내에서 나름 어, 한국 영화의 다양성을 이런 어떤 영화제를 통해서 예, 외국인들에게, 현지인들에게 예, 볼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것이 지속되고, 그럴 때 이제 한국 영화는 더 어, 깊이 있게 예, 저변을 어, 확보해 나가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흔히 감독님을 표현하는 자극적이지 않은 소재를 갖고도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다.
음, 음,
그런 분이 오셨는데 뵈니까 정말 그렇다. 뭐 그러면서 자기들이 막 기분 좋아하는 그걸 보고 저도 참 좋았는데요.
어, 어,
그런 시선으로 그 작품을 매번 만드시는 감독님의 다음 작품은 저희가 어떤 걸로 어떻게 만나게 될까요?
음, 뭐 제가 영화를 한 지금까지 열네 개를 만들고 뭐 시리즈도 한 편 만들었는데 그 중에 역사극, 시대물이 많아요. 어, 나는 왜 자꾸 역사물을 찍나 가끔 이렇게 자문을 해보면 어, 어, 모르겠어요. 잘. 이게 나 왜 그러지? 하는데 어, 결과적으로 어, 만들어진 영화를 관객분들이 예, 이렇게 소비하는 과정에서 자꾸 되짚어서 말씀을 하는 게 에, 역사 속에 우리네 사람들의 모습에 대한 그 정서가 어, 참 좋다. 어, 그러면 그 우리의 역사 속에는 그 많은 아픔과 시련과 고난이 있는데 그 고난을 겪어오면서 견뎌냈던 그 사람의 이야기가 곧 관객의 마음에 닿아서 어, 지금 현재 나, 나의 삶이 고단하고 힘들고 괴로운 일이 많지만 그 괴로움 안에 나, 그 나가 역사의 시대의 그 시련 속에 있는 너와 내가 만나는 그런 걸 통해서 어, 또 시대적 어떤 그 공감대나 또 나와 다른 사람 간의 어떤 그 갈등을 넘어서는 뭐 화해, 뭐 그런 것들이 아마 어, 제가 역사극을 만들 때마다 도달하는 종점인 것 같아요.
네. 네.
사도가 그렇고 왕의 남자가 그렇고 뭐 동주 박열 마찬가지고 음, 최근에 자산어보도 그렇고 어, 다음 작품도 어, 또 그런 걸 이미 시나리오를 써놨는데 아, 요즘에 뭐 어, 투자 환경도 별로 어렵고 그래서 어, 열심히 에, 에, 캐스팅과 어, 투자를 어, 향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투자도 어렵고 점점 더 어려워지는 때이지만 영화 산업이라는 것이 진짜 어려워지고 있지만은 그 좋은 작품을 저희가 꼭 만나게 되길 기대하고요.
음,
어, 호주가 말씀드린 대로 이 영화 산업에 관심이 참 많은 나라입니다.
음, 음, 음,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감독님의 길을 가고자 하는 이곳의 이민 이 세, 삼 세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들에게 혹시 들려주실 팁, 충고 있을까요?
음. 어, 최근에 그 미국에서 미나리라는 네. 영화가 큰 평가를 받았잖아요. 어, 한국 감독이 미국에서 어, 자라고 배우고 또 미국 내에서 또 한국 사람들의 이야기를 영화로 찍어서 어, 큰 상을 받고 전 세계 사람들이 그 영화를 보게 되고 그것이 아주 좋은 좋은 선례인 것 같아요. 여기가 멜버른이잖아요. 그럼 멜버른에도 어, 한국의 젊은 학생들이 많을 거고 그 중에는 영화로 뭔가 자기 미래를 설계하는 친구도 있을 거고. 그럼 과연 영화를 찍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뭐 영화라는 미디어의 메커니즘을 통해서 뭔가 기술적으로 뭐 달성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 이전에 과연 나는, 나는 영화로 무슨 이야기를 할 것인가? 그것이 우선되어져야 하는데, 자, 그럼 무슨 이야기? 예, 라고 물어봤을 때, 네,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라는 말을 해야 돼요.
네.
저는 영화를 하고 싶습니다. 이거는 옳은 말이 아니에요.
네.
저는 무슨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겠습니다. 그 무슨 이야기, 그게 중요해요. 근데 그 무슨 이야기가 아, 뭐 우리가 헐리우드 영화나 아니면 뭐 좋은 영화들의 어떤 따라하는 것도 사실은 좋은 음, 수 있겠지만 그보다 더 좋은 거는 남들이 하지 않는 이야기. 아, 여기 멜버른은 호주고 호주에는 이런 이런 영화들이 있는데 왜 이런 이야기는 안 다루지? 안 다루는 그 어떤 이야기, 때로는 그것이 뭐 한국 사람이 호주에서 있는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그거 아니고 그냥 호주 그 자체 수만 년 동안에 에, 호주에서 음, 사람들이 잘 모르는 역사 이야기나 아니면 최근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거, 이, 이것만큼은 좀 알았으면 좋겠어. 근데 내가 글로 쓰면은 사람들이 많이 전달이 안 될 것 같아. 요즘 사람들 많이 영화를 보니까 좋아, 내가 영화를 찍어줄게 하는 그 무슨 이야기, 그것을 어, 스스로 찾아내고 시나리오를 쓰고 그것을 뜻이 맞는 사람과 함께 여럿이 모여서 어, 토론하고 어, 또 영화를 만들어내고, 뭐 그것이 영화를 꿈꾸는 젊은이들에게는 앞으로 어, 그런 무슨 이야기를 내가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를 구체화시키는 것, 그게 자신의 미래를 현실화시키는 가장 아, 직접적인 음, 오늘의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독님 말씀 듣다 보니 정말 대통령이 될 거야 하는 사람은 그냥 대통령만 되겠지만 나는 잘 웃는 대통령이 될 거야 라고 앞에 뭔가를 하나 붙이면 대통령이 되어서도 할 말이 있는 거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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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감독님은 어떤 감독님으로 기억되시고 싶으신가요?
어, 그런 바람을 어, 뭐 잘 갖진 않아요. 또 그런 바람을 갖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네.
음, 꼭 기억되어야 하나요?
<laughs> 작품을 사람들이 기억해 주면 되는 걸까요?
어, 글쎄요, 뭐 저는 어, 저를 기억하기보다는 어쨌든 제가 몰두했던 영화 속에 어떤 인물이 있고 사연이 있고 사건이 있죠.
네.
제 바람은 저를 기억하는 것보다 어, 제가 영화 속에서 그리고 싶었던 인물, 그 인물이 겪었던 사연, 뭐 사건, 어, 그런 것들을 영화와 함께 에, 기록되어지는 것이고 그 영화를 봤던 감정을 기억하는 것이지, 저를 기억할 필요는 없잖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한국영화제에서는 감독님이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저에게 왕의 남자가 또 자산어보가 더 친밀하게 다가올 수 있지 않았나 싶어서요. 다음 작품에서도 감독님이 보여주고자 하는 인물을 저희가 먼저 만나고 또 건강한 모습을 다시 뵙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저도 기대합니다. <laughs> 제가 다음 영화 찍을 수 있기를.
네.
<laughs>
네, 아마 그렇게 꼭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 멜번의 좋은 기운을 갖고 좋은 작품으로 저희를 다시 찾아주시고 또 그 작품으로 또 한번 뵙기를 기대하고 무엇보다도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좋은 말씀 감사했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